예, 그럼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그 무리함수의 일반형에 대해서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반형 하기 전에 뭘 하셔야 되냐면 바로 뭐다? 표준형을 아셔야 되거든요. 자, 그럼 체크 하나 할게요. 자, 이백삼십 페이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y는 루트 ax 플러스 b 더하기 c. 요것이 뭐가 되냐면 바로 이 무리함수의 무슨 형이다? 일반형이거든요. 네, 근데 일반형을 우리가 하려고 하면 일단 뭐를 먼저 아셔야 되냐면 표준형을 먼저 아셔야 돼요. 자, 우리가 표준형, 일반형, 기본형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교과서에 있는 공식 용어는 아닙니다. 근데 앞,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문제집에서 쓰는 용어, 용어가 바로 표준형, 일반형, 뭐 기본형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함수식이나 함수 그래프가 항상 세 가지 형태로 우리가 정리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부터 복잡한 걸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형태를 가르쳐 준다고 해서 뭐다? 기본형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 차 함수의 기본형은 뭐냐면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정비례. <laughs> 자, 그 다음에 이 차 함수의 기본형은 뭐죠? 네, 바로 요겁니다. 우리 x제곱항만 있는 거. 우리가 제일 처음에 요거부터 우리가 배우셨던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분수함, 유리함수의 기본형은 뭐죠? 분수함수의 기본형. 그죠? 반비례, 맞죠? 그래서 이런 형태가 우리가 기본형이 되는 것이고요. 자, 이걸 뭐 했다? 그리고 평행이동 시킨 것이 뭐가 되냐면 바로 표준형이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일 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아니, 그러니까 정비례 같은 경우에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뭐다? y축 방향으로만 평행이동한 것이 바로 뭐다? 이게 표준형이죠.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우리가 y는 ax제곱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방향이 두 방향이었어요. x축 방향과 뭐다? y축 방향. 그래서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p만, 어, q만큼 평행이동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를 알 수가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앞에서 우리가 분수함수의 평행이동을 배우셨기 때문에 x축 방향으로 A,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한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요거는 이 함수의 고유한 성질들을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서 이런 형태를 뭐라고 하냐면 표준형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이것을 우리가 전개한 게 뭐가 된다? 일반형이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실제로 직선은 일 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바로 여러분들 표준형이 되고요. 어, 직선의 일반형은 얘입니다. 직선의 방정식이 뭐다? 우리 일반형이 되는 거고요. 자, 우리가 이 차 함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그죠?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요게 바로 일반형. 자, 그 다음에 분수함수는 어떻게 됐죠? 자, 기억나시나요? 자, 요, 요 형태가 뭐냐면 바로 일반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얘가 바로 무리함수의 무슨 형이다? 우리가 일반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교과서에 없지만, 자, 우리가 그래프를 나누는 것도 이름을 붙이고 분류를 제대로 해주면 외우기가 참 쉽잖아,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교과서에는 없는 용어지만 지금까지 문제집에도 있고 오랫동안 지금 그렇게 배워왔, 배워왔던 게 좀 많기 때문에 조금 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일반형이 어떻게 그릴까라고 나와 있지만 실제로는 뭐부터 나와야 되냐면, 자, 이게 무슨 형이다? 하나 적으세요. 자, 이게 무슨 형이다? 자, 그죠? 표준형입니다. 자, 무슨 이동을 시키는 거냐면 바로 무슨 이동? 자, 평행이동을 시킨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건 그럼 어떻게 되느냐? 자, 여러분들 요점 보이시죠? 요점. 요점이 그럼 어떻게 되냐면 실제로는 제가 요렇게 그려진 거를 어떻게 옆으로 누인 포물선에 뭐다? 반으로 잘랐다라고 봤잖아, 맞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 여기 있는 이 점, 자, 무리함수의 제일 시작점 이 점이 무슨 점이라 볼 수가 있냐면 어떻게 보면 꼭지점이라 볼 수가 있어요. 원래 꼭지점은 어, 포물선과 축이 만나는 교점을 뭐라고 하냐면 꼭지점이라고 하거든요. 자, 우리가 이차함수에서도 어떻게 됩니까? 그죠? 꼭지점을, 이거 평행이동하면 꼭지점이 어떻게 이동이 되는 건지만 살펴보면 평행이동을 알 수가 있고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무리함수에서 포인트가 뭐냐면 바로 이 점입니다. 이 점. 자, 그러면은 우리가 배웠던 기본형이 얘인데요. 자, 그럼 요것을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우리가 평행이동 원리에서, 자, X축 방향으로 P면 어떻게 되죠? X 대신에 X-P를 적어주시면 되고, Y축 방향으로 Q만큼 이동하면 Y 대신에 Y-Q를 대입을 하면 되는데, 함수는 반드시 좌변에 Y만 있어야 되죠. 그래서 부호 반대였는데 다시 이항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Q는 뒤에 이렇게 더해, 더해진 것처럼 보입니다. 이거 잘 안 써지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자, X 대신에 뭐다? X-P, 다 뒤에는 뭐다? Q를 이렇게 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체크하시면 어떻게 되냐면요. 자, 바로 이 부분이, 자, 적으세요. 자, 뭡니까? 바로 여기서 무슨 형이다? 네, 표준형이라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는 바로 무슨 점? 자, 이것도 공식 용어는 아닙니다. 하지만 옆으로 닌 포물선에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걸 꼭지점으로 기억해도 좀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래서 바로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 있는 영 콤마 영이 어디로 가겠어요? 자, 당연히 P, Q로 가겠죠. 그죠? 예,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이 시작점을 잡아야 되고요. 무리함수의 포인트는. 자, 그 다음에 모양이 어떻게 되는지 보셔야 돼요. 자, 그럼 일사분면에 있던 건 요 모양이니까 이 모양 그대로 가져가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건 여기 있는 A의 부호와 이 루트 앞에 있는 우리가 부호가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죠. 자, A가 음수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 A가 음수면은, 어, A가 음수면, A, A가 음수고 Y가 양수니까 아, 이 사분면에 있었네. 그럼 요 모양을 그대로 가지는 거거든요. 그죠? 자, 그럼 이 모양 그대로 가진 상태에서 뭐가 되겠어요? 네, 평행이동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요거, 요건 따지고 보면은 뭐 시작점? 근데 더 정확한 용어는 사실 꼭지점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무리함수도 이 포인트를 보시는 게 좀 중요해요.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신 평행이동이니까 X축 방, 어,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하면 부호 반대로 X 대신에 X-P가 들어가고요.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하면 뒤에 Y를 그냥 Q만큼 더해준다라고 보시면은 우리가 평행이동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정의역은 그럼 어떻게 되냐면, <clears throat> 정의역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 그래프를 우리가 그린 걸 보면, 자, 그러면은 요건 그럼 어떻게 되냐면, 정의역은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x는 뭐보다, 그죠? 그 루트 안이 뭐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어요? 그죠? 영보다는 뭐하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정의역이 되는데, a가 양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뭐다? 영보다 뭐다? 크거나 같으면 되고, a가 음수면 여기가 뭐다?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그런 부분이 되는 겁니다. 왜? 루트 안은 항상 뭐다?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치역은 그럼 어떻게 되냐면, 자, 보세요. 요게 루트가 들어가 있는 거 맞죠? 그럼 여기가 영보다 뭐다? 크거나 같으니까 q를 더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항상 뭐보다? q보다 크거나 같죠? 예, 그래서 요거는 뭐가 되냐면, 어, y는 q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이 뭐다? 치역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그래프 그려보시면, 어, 앞에서도 정리했지만, 어, 지난 시간에 그 그래프가 그려진 x 범위를 뭐다? 정의역, 그 다음에 그래프가 그려진 y 범위를 뭐다? 치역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앞에 설명을 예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리함수 y는 루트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일단은 기본형부터 한번 볼까요? 어, 기본형이란 말이 마음에 안 들면 뭐 평행이동 전 <laughs> 그렇게 하셔도 되겠죠. 그다음에 기본 그래프가 뭐가 되냐면, 자, 이렇게 되네요. y는 루트 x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평행이동했죠? 자, 여기 보면 x 마이너스 일이네. 그럼 x축 방향으로는 얼마만큼, 그죠? 일만큼 평행이동했고요. 자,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습니까? 그죠? y축 방향으로는 우리가 삼만큼 평행이동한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요거는 그러면은 기본형 중에서도 기본형 그래프였다, 그죠? 자, 그래서 요렇게 그려지는 그래프고요. 만약에 우리가 개형으로 나타날 때 뭐 점 하나 준다라고 하면 이렇게 일 콤마 일을 지난다, 이렇게 표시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자, 이동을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동이 될까요? 그쵸? 자, 요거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영 콤마 영이 어떻게 되겠어요? 자, 꼭지점이죠? 자, 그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자, 삼만큼 이렇게 평행이동에 따라, 그러니까 이동에 따라 보시면 되겠고요. 자, 평행이동이니까 모양은 변해요, 안 변해요? 자, 변하지 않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그려지는 그래프가 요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제가 정의역을 어떻게 가르쳐 드렸죠? 그죠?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 x 범위. 자, 그럼 요거는 요거보다는 뭐다? 오른쪽입니다. 그래서 정의역은 x는 자, 뭐보다, 그죠? 삼보다 크거나 같다. 아, 삼이 아니네요. 자, 삼이 아니고 얼마다? 예, 여기 보시면 얼마다?
자, 일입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일보다 크거나 같은 것이 바로 정의역이 되겠고요. 자, 치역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 y 범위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y는 얼마보다 우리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치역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기본형 그래프를 항상 찾아가지고요. 이게 평행이동이 어떻게 되는가를 보는 것이 우리가 표준형의 가장 기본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두 가지만 우리가 요약하면 되겠네요. 하나는 뭐죠? 그렇죠. 여기는 시작점 아니면 꼭지점이라고 하는 것이 도대체 어떻게 이동을 했느냐. 자, 그리고 평행이동은 모양이 변하지 않죠. 그죠? 그래서 이 기본형 처음에, 그러니까 평행이동 전의 그래프 모양을 살펴보시고 이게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 여기는 표준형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은 자, 그린 다음에 자, 그래프가 그려지는 무슨 범위? 그죠? X 범위. 자, 그 다음에 그래프가 그려지는 Y 범위는 뭐다? 치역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리를 하면 되는 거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시다시피 자, 우리가 꼭지점은 얼마다? 일 콤마 삼인데 원래 있는 우리가 이동 전의 그래프의 모양이나 자, 우리가 평행이동한 이후에 우리가 그래프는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가 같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려주시면 되겠고요. 자, 정의역과 치역은 반드시 뭐다? 네, 집합기호를 써서 나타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런 것을 연습을 충분히 하시고 예, 다음 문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예제 일 번을 바탕으로 해서 문제 육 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육 번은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자, y는 루트 x 플러스 이 플러스 일입니다. 자, 볼까요? 자, 여러분들 기본형이 뭐가 될까요? 그렇죠? 요거는 y는 뭐다? 루트 x입니다. 그, 그럼 평행이동 한 거죠. 자, 어떻게 평행이동했을까요? 그죠? x축 방향으로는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만약 서술형으로 적는다라고 하면 제가 이렇게 화살표로 적었지만 어떻게 하면 돼요? y는 루트 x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평행이동했다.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그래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프 그리면 요건 기본 그래프가 어떻게 돼요? 이렇게 그려지는 거 맞죠? 예, 그럼 요거를 이렇게 이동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우리가 뭐가 이동이 되냐면 꼭지점이 이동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꼭지점 어떻게 될까요? 자, 영 콤마 영이 어디로 가요? 자, 점의 이동이니까 마이너스 이 콤마 일로 가겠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 콤마 얼마다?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근데 모양은 어떻게 돼요? 그대로 유지가 되죠. 어, 그럼 여기서 표시해줘야 될 게 생겼네. 자, 뭐만 표시해주면 될까요? 그죠? 이 문제에서는 자연스럽게 무슨 절편이다? y절편을 구하시면 되겠네요. 자, y절편 어떻게 하죠? x에다 뭐 넣어라? 영 넣으면 되죠. 그래서 이게 조금 이제 어려워지는 것은 막 절편에 무리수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시면 바로 여러분의 그래프가 됩니다.
자, 정의역을 한번 살펴볼까요? 그럼 정의역은 어떻게 될까요? 그죠? 그래프가 그려진 x의 범위. 그럼 x는 뭐다? 그죠? x는 어, 마이너스 이보다 뭐다? 크거나 같다. 이게 바로 정의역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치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프가 그려진 우리가 y 범위. 자, y는 뭐보다? 그죠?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어, 치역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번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번은, <clears throat> 이 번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Y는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좀 어렵네요. <laughs> 자, 그러면 물어보겠습니다. 이동 전 그래프는 뭐, 그러니까 식은 뭘까요? 네, 요 이동 전은 뭐냐면 살짝 자리 바꾸셔야 돼요. 요 이동 전은 얘입니다. 맞습니까? 예. 자, 어떻게 평행 이동했을까요? 자, X축 방향. 자, 이번엔 무슨 축 방향? Y축 방향 볼게요. 자, X축 방향으로는 음, 좀 계산하셔야 돼요. 왜 계산하셔야 되냐면, 자, 보세요. 요거는 마이너스로 묶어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X 대신에 뭐가 들어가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니까 일이 되려면 뭐다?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예, 그래서 요건 어떻게 되냐면, 어, 얼마만큼 부호 반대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자, Y축 방향으로는요, 요 뒤에 더해져 있는 만큼 우리가 평행이동하는 거 맞죠? 요렇게 되는 겁니다. 어, 자, 그래서 이게 바로 여러분들 평행이동한 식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 그려주시면 어떻게 되느냐면, 자, 보겠습니다. 얘는 그럼 어떻게 그리죠? 딱 보는 순간에 요 그래프였는데, 요게 뭐다? Y는 뭐다? 루트 x 그래프죠? 어, x도 부호 반대, y도 부호 반대네. 그럼 뭐다? 원점 대칭. 아니면 어, x 동수고 y 동수네. 몇 사분면? 삼, 사분면. 자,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야 돼요. 그죠? 그래서 요게 바로 이동 전, 평행이동 전 그래프가 됩니다. 자, 그럼 요게 그럼 어떻게 평행이동한 거죠? X축 방향 일만큼, Y축 방향 마이너스 삼만큼. 그러면 여기는 원점이 어떻게 되겠어요? 일, 뭐로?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평행이동한 게 됩니다. 자, 그리고 모양은 변할까 안 변할까? 안 변하죠? 이렇게 돼요. 맞습니까? 어, 근데 무슨 축하고 지금 만났어요? Y축. 그래서 Y축은 우리가 바로 X 대신에 뭘 대입하면 된다? 영을 대입하시면 바로 우리가 어, Y절편이 나오거든요. 자, Y는 그럼 여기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는 얼마다? 어, 마이너스 사가 나오는 그런 문제겠네요. 자, 그래서 그래프 그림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정의역은 어떻게 될까요? 그래프가 그려진 X 범위. 그럼 정의역은 X는 뭐보다? 그렇죠. 일보다는 뭐다? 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고요. 자, 치역은 뭐가 되겠어요? 그래프가 그려진 뭐의 범위? Y 범위. 그래서 Y는 뭐다? 그죠? 마이너스 삼보다 뭐다? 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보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 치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그래프 그리는 것은 항상 그 평행이동 전 그래프, 그걸 우리가 기본형이라고 했죠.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평행이동했는지 보셔야 되고요. 여기서도 예, 이 점을, 그러니까 여기 보시죠. 꼭지점, 실제로는 꼭지점이고요. 예, 시작점이 어떻게 평행이동이 되는지 보시고, 예, 평행이동은 모양은 변함이 없습니다. 예, 그렇게 평행이동하는 연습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번에 일반형 한번 마무리할까요? 자, 그럼 일반형은 그럼 이겁니다. 자, 거기 이백삼십일 쪽에 있듯이. 자, 일반형 그래프는 그럼 뭐다? 무슨 꼴로 나타내야 된다? 역시 표준형 꼴로 나타내셔야 돼요. 자, 근데 중요한 것은 표준형은 우리가 x 대신에 뭐가 대입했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항상 뭐다? 그죠? x 앞에 있는 a의 계수로 묶어내줘야 되는, 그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그럼 예제 이 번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여러분들 일반형입니다. 맞습니까? 왜냐하면 딱 보니까 x 대신에 뭐가 들어간 게 아니고 앞에 뭐가 있다, 계수가 있죠. 그럼 요거 약간 식을 좀 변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러면은 그렇죠? 이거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이 이로 뭐 하자는 소리예요? 묶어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x 대신에 뭐가 들어간지 봐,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x가 되고요. 자, 그러면 전개했을 때 우리가 마이너스 육이 나오려고 하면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예, 그러면 물어보겠습니다. 평행이동 전 그래프가 뭐죠? 즉 기본형. 여기서 기본형. 그래서 요거는 뭐가 되냐면 y는 뭐다? 루트 이엑스예요. 자, 그럼 요것을 어떻게 평행이동한 겁니까? 그러면 이렇게 놔두면 되겠네. 자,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그죠? x 대신에 뭐가 들어갔어요? 엑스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자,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그렇죠? 얼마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자, 그럼 이거는 뭐 뭐만 좀 차이가 나냐면 아까 여러분 a가 크면 클수록 어떻게 됐죠? x축에서 멀어질 뿐이죠. 네, 그래서 이건 어떻게 되냐면 그래프 모양은 똑같아요. 자, 근데 어떻게 돼? 일 뭘 지난다? 어, 루트 이를 지날 뿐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럼 이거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있는 원점이 뭐로 바뀔까요? 그렇죠? 이것도 그럼 뭐로 바뀌가, 바뀌게 되냐면 삼, 이로 이렇게 바뀌게 돼 있고요. 자, 그러면 모양은 변해요, 안 변해요? 자, 변하지 않죠. 자, 그래서 그래프는 요게 답입니다. 자, 근데 우리가 뭘 물었어요? 역시 정의역. 자, 정의역은요, 그래프가 그려진 뭐의 범위? x의 범위. 자, 그럼 x는 뭐보다? 그죠? 삼보다 크거나 같다. 그게 답이고요. 자, 치역은 어떻게 됩니까? 그죠? 그래프가 그려진 y 범위. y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 그죠? 이보다 크거나 같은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는 것이 바로 그래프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본 형태가 어떻게 평행이동이 되는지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 칠 번 한번 볼까요, 같이? <laughs> 자, 다음 무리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정의역과 치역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네요.
자, 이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럼 이거 고쳐야겠네. 자, 어떻게 고칠까요? 그렇죠. y는 어떻게? 자, 뭐로 묶어낼까요? 자, 마이너스 삼으로 묶어내요. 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그러면 기본형이 뭐죠? 자, 평행이동 전. 자, 평행이동 전은 바로 요 그래프입니다. 맞습니까? 그럼 요것을 x축 방향으로는 얼마만큼? 그죠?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그려주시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요거는 어, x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갔네. 그러면은 y는 그대로인데 x의 부호가 반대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죠? 이렇게 우리가 원래 이렇게 돼 있던 것을 y축 대칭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럼 여기 있는 꼭지점이 어떻게 변했을까요? 그렇죠? 우리가 x축 방향 일만큼, y축 방향 얼마만큼, 마이너스 일만큼 이렇게 이동을 했네요. 자, 그럼 요거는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그려지면 우리가 y절편을 살짝 표시해 보시면 좋아요. y절편 어떻게 될까요? x를 영 넣어볼까? 그럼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인데 루트 삼 마이너스 일은 루트 삼이 한 일 점 칠삼이잖아요. 어, 그래서 약간 영보다 크네요. 자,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려지는 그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의역 어떻게 될까요? 정의역 x 그래프가 그려진 x 범위. 자, 정의역은요, x는 일보다 뭐다? 작거나 같다. 자, 치역은요, 그래프가 그려진 y 범위. 자, y가 뭐보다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래서 이게 바로 우리가 정의역과 치역이 됩니다. 자, 이 그래프 한번 볼까요? 뭐 어떻게 될까? <laughs> 자, 이것도 살짝 묶어야겠네요. 자, 뭐로 묶을까요? 이로 묶겠죠? 자, 이렇게 되는 거 되겠습니까? 자, 그럼 이것도 자, 기본 그래프가 뭐죠? 자, y는 루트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그쵸? 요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만큼. 자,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어요? 사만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본 그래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기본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느냐? 어, 그럼 요거는 x는 그대로인데 y 부호가 반대네요. 그럼 어떻게 되죠? x는 그대로 y 부호 반대. 그러면 원래 이게 기본인데 어, 무슨 축 대칭이다. 그죠? 우리가 바로 y축, x축 대칭이 되고요. 자, x는 양수인데 y 음수네. 몇 사분면이다? 제 사 사분면. 그래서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자, 그럼 요걸 평행이동했습니다. 어떻게 이동했지요? 그쵸? 우리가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삼만큼, y축 방향으로 사만큼 이동했네. 그러면 꼭지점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콤마 얼마다? 바로 사 이렇게 돼요.
자, 근데 모양은 어떻게 돼요? 모양은 이거 그대로 유지가 되죠. 그럼 살짝 무슨 절편? 그죠? 우리가 y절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영 넣어주면 루트 삼 더하기 사네. 그럼 요건 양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여기가 뭐 굳이 구하자면 <laughs> 마이너스 루트 삼 더하기 얼마다? 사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정의역하고 치역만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정의역은 어떻게 되냐? 그래프가 그려진 뭐의 범위? x의 범위. 자, 그러면 정의역은 x는 뭐보다? 그죠? 마이너스 이분의 삼보다 뭐다? 크거나 같다. 자, 치역은 어떻게 될까요? 그래프가 그려진 y 범위 맞나요? 그래서 요거는 y가 뭐다? 사보다 뭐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바로 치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우리가 평행, 그러니까 평행이동시킨 꼴, 표준형이라고 제가 그냥 편의상 말씀을 드렸죠. 그런 꼴로 고치셔야지 되는 부분이고요. 그럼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되네. 뭘 기억하면 될까요? 첫 번째 그래프 모양, 그죠? 네, 그리고 뭐다? 꼭지점의 위치. <laughs> 요거, 요것만 우리가 하시면은 이제 무리함수 그래프는 쉽게 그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수학 역량 기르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학 역량 기르기에서는 요즘에 이제 공학적 도구를 이용해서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 게 많은데요. 우리가 일일이 예전에는 계산해서 했는데 요즘에 프로그램도 워낙 발달이 돼 있고 복잡한 식들이 많다 보니까 그냥 공학적 도구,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는 것들이 좀 많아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요거 한번 그려봐라 라고 하면 이제 대충 알겠죠. 대충 어떻게 되겠어요? 어? 이제 배웠으니까 어떻게 돼요? Y는 루트 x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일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했네. <laughs> 자, 그러면은 공학적 보니까 로봇처럼. 예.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원점이, 원점이었는데 이게 어떻게 돼요? 이, 일 어떻게 되겠어요? 일 이로 이렇게 이동한 거예요. 예, 거기서 이렇게 그려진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뭐 컴퓨터라고 해서 뭐 우리보다 많이 똑똑하겠어요? 그냥 우리보다 처리 속도가 좀 빠를 뿐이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나타내면 돼요. 근데 나타낼 때는 어, 우리가 여기 근호를 우리가 보통 뭐라고 하냐면 스퀘어 루트라고 합니다. 스퀘어 루트. 그래서 스퀘어 루트, 어, 여기 있네요. 자, 스퀘어 루트. 원래 제곱근의 줄임말인데요. 그래서 에스큐알티를 우리가 치고 네, 넣어주면 되는 그런 거래요. 네, 그래서 우리보다 바보다. <laughs> 그렇죠. 우리는 보면 아는데 얘는 이 용어 안 쳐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물어볼게요. 컴퓨터가 천재일까요? 바보일까요? 전 바보라고 보는데 왜 바보일까요? 사실 컴퓨터가 아는 거는 아는 게 아니고 인식하는 건 두 가지밖에 없는데 뭡니까? 그죠? 전기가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왜냐면 전기 들어오면 작동하는 거고 전기 안 들어오면 못 움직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실제는 두 개밖에 모르거든요. 자, 그래서 좀 착각한 게 뭐냐면 컴퓨터가 영하고 일을 아느냐? 그거 아니에요. 왜냐면 이게 우리가 신호를 주기 위해서 우리 사람이 알아보기 위해서 영, 일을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컴퓨터에 쓰는 것을 우리가 이진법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컴퓨터가 딱 두 가지만 알아요. 전기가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그건 우리가 먹을 거 먹는다, 안 먹는다고 똑같은 거거든요. 단지 컴퓨터가 좀 빠른 건 뭐냐면 우리보다 처리 속도가 좀 빠를 뿐이에요. 우리 사람이 훨씬 똑똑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기계에 지배당하면 안 돼. <laughs> 그래서 요즘에는 프로그램이 좋아가지고요. 어, 에이비씨에다가 우리가 값만 정하고 딱 넣어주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래프가 쫙 나온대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뭐 움직이는 물체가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이, 시, 이 물체가 움직인 자취를 전부 다 뭐로 나타낼 수가 있다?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자, 특히 여러분들 포물선은 뭐냐면 물건 던지면 보통 이게 포물선으로 나오잖아. 뭐 이런 식으로 물건을 던질 수는 없습니다만, <laughs> 맞나요? 예, 그래서 이런 형태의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이 무리함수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정리하는 건 뭐냐면 이겁니다. 자, 여러분들 무리함수라고 하는 것은 자, y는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가 무슨 식일 때? 무리식일 때, 즉 루트가 들어가는 거고요. 자, 이 루트 안이 항상 뭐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것을 봐요. 왜냐하면 우리가 실수 범위에서 봐야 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무리함수는 다른 함수하고 다르게 그래프가 기본형이 모두 몇 종류가 나오냐면 네 종류가 나와요. 여러분들 유리함수, 분수함수는 두 가지가 나왔잖아. 그죠? 근데 여기서는 뭐다? 네 가지예요. 자, 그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 A는 양수로 고정을 시켜버릴게요. 예, 그럼 이렇게 됩니다. 여기가 뭐다? y는 루트 뭐다? 에이엑스. 자, x도 양수, y도 양수. 몇 사분면? 일 사분면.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렇게 그려지면 어떻게 될까요? 자, 사 사분면 맞나요? 그럼 요거는 어떻게 되냐면 x는 양수, y는 뭐다? 음수. 아니면 보세요. 얘하고 얘하고 무슨 축 대칭이다? x축 대칭이죠. 그러면 뭐의 부호만 반대다? y 부호만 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그려진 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요거는 그럼 뭐가 되느냐면 아까 a를 양수로 고정을 시켰어요. 자, 그럼 요거는 그럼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에이엑스 이렇게 실제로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럼 얘는 어떻게 되냐면 자, x만 부호가 반대로 바뀌었네. 그러면 무슨 축 대칭이다? y축 대칭이 되고요. 보세요. x는 음수인데 y는 무슨 수다? 양수죠. 어, x는 양, 음수고 y는 양수네. 그럼 제 몇 사분면? 이 사분면. 자, 그 다음에 요렇게 그려집니다. 맞습니까? 그럼 얘는 그럼 제 몇 사분면이다? 삼 사분면이죠. 그래서 뭐다? 둘 다 뭐다? 음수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x도 반, 부호 반대, y도 부호 반대네. 그럼 요 그래프는 뭐다? 원점 대칭에 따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그래프가 어떻게 평행이동을 어떻게 했느냐를 살펴보시면 우리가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함수에서는 그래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단원의 제목도 우리가 자, 유리함수와 무리함수의 그래프로 나와요. <laughs> 그래서 함수 그래프 그리는 거 연습 많이 해두시기 바랍니다.